이 작은 벌거숭이 두더지 쥐는 무려 30년을 삽니다. 게다가 암에도 걸리지 않습니다. 벌거숭이 두더지 쥐의 세포는 하이알루론산이라는 고분자물질을 많이 분비합니다. 덕분에 세포 간 결합을 촘촘히 유지해 암세포의 침입을 막습니다. 게다가 벌거숭이 두더지 쥐는 손상된 DNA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수리합니다. DNA 수복 유전자들이 일반 생쥐보다 훨씬 활발하게 작동하죠. 나이가 들면 단백질이 오작동을 일으키지만 이들은 다릅니다. 단백질 품질관리 시스템이 뛰어나 노화에도 단백질이 제 기능을 유지하죠. 더욱 놀라운 것은 이들이 사회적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의 여왕만 번식을 하고 나머지는 일만 하죠. 여왕 쥐는 다른 쥐보다 훨씬 오래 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들의 장수 비법을 인간에 적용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지금도 이 놀라운 생명체에서 인간의 노화 해법을 찾고 있습니다.